설명이 끝난 후에는 질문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다음은 조합원 여러분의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면서 강동성 변호사님의 강연을 듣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동성 변호사입니다. 여기가 교회라서 제가 참고로 불자입니다. 교회 목사님한테 죄송한데 어차피 뭐 조합원님들 위해서 어차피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저도 여기 오게 된 이유가 뭐 인자뷰 지킴이라고 해서 처음에 제가 인자뷰가 뭔지 몰랐어요. 인자뷰가 특이하잖아요. 우리 인덕원 자이 SK뷰라 해가지고 저도 한참 지나서 인자뷰의 약칭을 알게 됐습니다. 좀 전에 연 대표님이 설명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법리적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뭐 제가 간단하게 법리적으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 좀 넘겨주십시오. 자, 오늘 설명하는 거는 이제 뭐 바닥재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나중에 뭐 공사비 증액 관련돼서는 잠깐 설명드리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온 거는 아까 말한 연 대표 말한 100억 찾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이해를 하고 가야 되는지, 또 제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또 조합원님들은 어떤 식으로 소송을 해야 이 돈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계약은 보면 원칙적으로 전체적으로 공사도급 계약을 한 건데, 실제 여기는 따로 시행사가 없고, 조합이 시행사라서 조합과 이제 시공단, 여기는 시공단이 두 개 회사잖아요. GS랑 SK니까, 조합과 시공사 간에 공사도급 계약이 있으면 기본적으로는 우리 뭐 하도급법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뭐 제조물 책임법이 적용되고, 통상적으로 밑바탕에는 이제 민법이 적용되는데, 일단 계약의 당사자는 일단은 조합하고 시공단입니다.
먼저 이 문제는 뭐냐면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닥재 이거 시공한 업체가 뭐 한특 퍼니처냐 아니면 뭐 한샘 부산 경남 대리점이냐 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시공단이 이 바닥재를 100억 뭐 공사비 포함해서 150억에 충분히 할 수 있는 공사를 굳이 290억을 지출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따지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다 지급한 거 100억을 돌려달라. 누구한테? 시공단한테 돌려달라고 하면 됩니다. 시공단은 우리한테 돈을 주게 되면 시공단은 뭐 한특이든지 뭐 경남 대리점이든지 구상권 행사로 전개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부적으로 구상권 문제를 우리가 알 필요도 없고 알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시공단 상대로 돈을 받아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그 공사 계약서에 보면 원래는 그 강마루로 아까 뭐 대표님 말씀대로 강마루로 돼 있었는데 2024년도에 이제 이태리산 고급 원목마루 유니코 레오노입니다. 이 발음이 유니코 레오노인데 이 회사를 제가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이 회사가 이태리의 관광지인데 트레비소 지역에 있는 회사입니다. 회사고 홈페이지 가보니까 이태리어하고 영문으로 이렇게 홈페이지가 돼 있고, 요게 이제 홈페이지에 있는 그 원목마루 사진입니다. 홈페이지에 있는 거 있는데, 이게 좀 상태가 좀 흐린데 육안상 봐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죠? 이제 알고 보니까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드리는데, 그 다음 장에, 예, 여기 좀 스톱 좀 해주십시오. 예. 그 원목마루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하나는 solid 타입이 있고 하나는 엔지니어 타입이 있어요. Solid가 글자 그대로 통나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비싼 겁니다. 고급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제가 잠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최근에 코로나 브레이크가 터지면서 왜 서울이나 수도권 아파트에 리모델링 붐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재택근무를 많이 하니까. 그때 이제 이태리산, 뭐 유럽산 마감재 수요가 폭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샘 자회사라고 있습니다. 한샘 넥서스라고. 한샘 넥서스라는 자회사가 유럽산 그 바닥재 수입 전문업체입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도 아마 여기 관여돼 있다면 한샘 넥서스가 관여돼 있을 가능성이 많고요. 근데 유니코 레오노 회사를 보니까 주로 주력 제품이 그 solid 제품이 아니고 보면 저 엔지니어드 제품입니다. 또 위에 엔지니어드 제품은 다층인데 얇게 여러 개 하는 겁니다. 톱밥을 갈아가지고 여러 층을 만들고 제일 상층부만 원목 4mm나 2mm 정도 원목 딱 한. 그래서 이게 그 뭐 우리가 흔히 아는 최고급은 아니고요. 아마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나라 그 여기 계신 분 중에 동아마루라고 아시죠? 바닥재 회사. 아마 이게 유니코 레고니 영어 회사가 아마 우리나라로 치면 동아마루 정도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최고급을 생산하는 그런 회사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이게 뭐 수입 원가가 뭐 실제는 수입 원가가 의심스럽긴 한데 정말 이제 이태리에서 왔다면 수입 원가 그렇게 비싸지 않다라는 저는 의심을 좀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제 우리가 설명회도 하고 하니까 뭐 조합 측에서 대응한다고 아마 며칠 전에 우리 공개 자료로 바닥재 시공하는 그 뭐 장면들을 일일이 다 감리 장면들을 캡처해가지고 오픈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의문이 드는 것은 뭐냐면 그냥 뭐 조합원들이 궁금해하면 쉽게 생각해서 뭐 신용장 공개하면 됩니다. 신용장에 보면 이태리 예원호 있잖아요, 그죠? 유니코 예원호 회사에 있고, 그 다음 그 회사가 지정하는 이태리 은행이 있습니다. 이태리 은행에 얼마 입금해줬다, 송금해줬다. 예를 들어서 뭐 한샘 넥서스가 얼마에 샀다, 보내줬다, 이렇게 신용장 공개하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수입 통관증을 공개하면 됩니다. 자, 대부분 보면 이게 유럽산들은 어디로 오냐면 수에즈 운하를 거쳐가지고 아시아 쪽으로 해가지고 부산항으로 옵니다. 유럽산이 인천항으로 오는 일은 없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만약에 돼서 인천항으로 왔다 그러면 약간 중국산 의심 가능성이 많습니다. 대부분 이게 그러니까 수입 통관증만 공개해도 큰 문제가 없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소송을 갔을 때는 이게 뭐 유럽 이태리에서 왔느냐 아니면 중국에서 왔느냐 중요하지 않고요. 실제 이 샘플을 가지고 전문 감정에 감정을 맡기게 되면 실제 재료의 단가가 생산 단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통 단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시공 단가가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세배 평수하고 전체 1582세를 곱하면 전체적인 시공 금액이 나오고, 291억에서 이 감정 금액이 얼마 차이 나느냐. 감정 금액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상한 대로 150억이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140억 받아내는 거고, 그죠? 예. 그렇게 어차피 감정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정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일단은 이제 우리 소송으로 갔을 때는 쉽게 설명해서 뭐냐면 이 소송 구조가 우리는 조합원이고 조합이 있고 시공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송 당사자가 조합원과 조합과 시공단인데, 원칙적으로는 그 조합과 시공단이 소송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여기 보면 오늘 나오신 분이 있고 나오지 않은 분이 있는데, 소송에 참여하는 사람만 또 여기 오늘 나오신 분들만 그 부담금 돌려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가만히 앉아 무임승차하는 사람까지 저희들이 도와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조합이 소송하는 게 원고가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나오신 조합원 한 명 한 명이 집단 소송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법원에 소송할 때는 시공단이 직접 조합원 한 명당, 예를 들어서 조합원 연제동에 뭐 3천만 원 줘라. 그죠? 이렇게 청구 취지를 써가지고 소송을 가면 승소 판결 받으면 바로 직접 받아서 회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 법률 용어로 채권자 대위 소송이라는데, 제가 여기가 뭐 그 로스쿨 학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충 이제 이 소송 제목이 채권자 대위 소송이다, 이 정도만 이해하면 되고, 직접 조합원이 시공단 상대로 소송을 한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시공인데, 현재 보면 현재 그 유니코 레오노 이 원목마루에 지금 살고 계시는데, 현재 살고 계신 조합원분들이 지나다니면서 뭐 걸리고 넘어지고 이건 아니잖아요. 육안상 봤을 때 너무 싸구려 티가 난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봐도 이런 모양의 원목마루는 어디에 적합하냐면, 뭐 수도권 인근에 왜 전원주택 가면 이제 바닥이 한 100평 정도 됩니다. 단층이. 좀 넓은 데는 지금 이런 그 모양의 원목마루가 좀 어울립니다. 근데 지금 제가 여기 보니까 아마 인자뷰 여기를 보니까 아마 대부분 평균 평수가 30평이더라고요. 예, 30평 미만이더라고요. 근데 거실이 작아요. 작은데 이런 게 보면 육안상 되게 보기가 안 좋죠. 그리고 질감도 안 좋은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거는 뭐 시공상 뭐 이렇게 시공이 덜 됐다 이런 건 아니고, 아마 원래 그 고급재를 시공하기로 했는데 하급재 내지 중급재를 시공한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게 핵심 쟁점이고요. 실제 감정 결과가 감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실제 감정으로 들어갔을 때는 감정 절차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가 감정 신청을 하게 되면 관할 법원에서 감정인을 2명 내지 3명을 랜덤으로 지정해 줍니다. 지정해 주면 감정인이 감정 비용을 저희들한테 원고 측한테 알려줍니다. 법원에서. 그래서 뭐 싼 게 좋은 게 아니고요. 봐서 감정인의 이력, 감정인이 이런 바닥재 관련 감정을 얼마나 했는지 또 성과가 있는지 그런 걸 면밀히 보고 아마 그때는 아마 인자뷰 대표님들하고 회의를 해서 감정인을 누구로 선택하는 결정한 다음에 감정인을 지정해서 그 한 명을 감정해서 하는데, 행여나 시공단에서도 아마 감정인을 다시 신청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양쪽 감정인이 두 곳이 와서 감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뭐 시공단이 감정 신청한다 하더라도 법원이 감정을 안 받아주는 건 아닙니다. 자기 비용 들어가지고 한다고 하니까 그건 막을 이유가 없고, 실제 실무에서 보면 이게 원고 측에서 감정 신청해도 수용하고 피고 측에서 감정 수용하니까 결과적으로 감정 결과에 대해서 어느 감정을 더 신뢰할 거냐는 재판부의 어떤 재량이고 직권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감정하는 요령은 뭐냐면 일일이 모든 세대에 다 감정하는 건 아니고요. 이 지금 인자뷰에 보면 평형별 타입별이 있습니다. 그러면 평형별 타입별 한 세대만 방문해서요. 거기에서 감정을 하고 나머지 세대는 꽃팔이를 합니다. 그래서 감정 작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실제 뭐 감정하면서 아마 입주민들이 뭐 번거롭거나 불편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 중에 타입별로 한 집만 방문하게 됩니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바닥재 관련돼서는 그 소송 관련돼서 이 정도로 하고 있다가 뭐 질문 좀 받도록 하고, 현재 그 공사비 증액 관련돼서 제가 뭐 말씀 온 김에 말씀 잠깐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합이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어떤 특이한 점이 있냐면, 공사비 증액을 통상적으로 다른 곳에 제가 자문해 보면, 실착공 전에 한번 공사비 증액을 한번 하고, 보통 준공 무렵에 공사비 증액을 한번 해서 보통 두 번에 합니다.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도 공사비 증액을 네 번에 걸쳐서 해요. 그리고 공사비 증액 금액과 이 일반 분양의 분양 이익하고 금액이 비슷합니다. 그 일반 분양의 수익금이 2,300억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사비 증액으로 분담한 금액을 더하면 2,200억 정도 됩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금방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게, 이거 내가 분담금 한 푼도 없이 그냥 다 입주할 수 있었는데, 분양이 2,300억 났으니까요. 근데 이 사람들이 네 번에 걸쳐서 증액하는 바람에 결국 평균 세대당 1억 6천 정도의 분담금이 발생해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비례율이 뭐 100%가 안 되고 98%까지 떨어지고, 분담금은 그대로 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 조합원들이 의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제가 공사계약을 여기 가지고 공사비 증액을 하면 임시총회에서 증액 승인을 하고 또 관리처분계획 병행해서 관할시청에 승인을 받고 인허가를 받고 이 절차를 계속 반복하는데, 제가 이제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을 좀 해봤어요. 인자뷰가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자뷰 조합에서 많이 해먹는다. 인자뷰 조합원들이 공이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번에 걸쳐서 2200억 증액해 가지고 가져갔으니까요. 실제 뭐 따지고 보면 이거 증액 안 해도 될 사안인데 증액했다는 점이 의심이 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공사비 관련돼서 제가 분양계약서를 쭉 검토하니까 8조 2항이 나와 있습니다. 아마 공지돼서 아마 조합원 분들 아마 돌아가셔가지고 공사계약서, 도급계약서 8조 2항을 한번 보십시오. 8조 2항을 보면 실착공 이후에 물가 상승이라는 공사 증액을 할 수 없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 전문 용어로 물가 상승 배제 특약이라고 합니다. 이 조합은 물가 상승 배제 특약이 돼 있어요. 근데 원칙적으로 이게 물가 상승 배제 특약이 언제까지 법원에서 유효했냐면 코로나 브레이크 터질 때 2020년 있잖아요. 코로나 브레이크가 3월에 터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그 전에 사업지에 대해서 물가 상승 배제 특약을 했으면 나중에 공사 증액이 법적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게 판례 확고 태도였어요. 근데 코로나 브레이크가 터지고 나서 물가가 또 그 와중에 또 우크라이나 전쟁도 발생하고, 그래서 최근에 하급심 판례 한두 개가 물가 상승 배제 특약이 있다 하더라도 일부 증액은 할 수 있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아니고요. 하급심 판례가 한두 개 나옵니다. 그런 경우는 물가 상승 특별한 사정을 시공단이 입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공단이 원하는 금액을 다 인정해주지 않고 법원에서요. 시공단이 원하는 금액에 보통 보면 평균적으로 25% 내지 30% 정도 인정하는 선에 재판이 끝났어요. 그러면 이 사업장에는 물가상승 배제 특약이 있는데 왜 계속 증액을 결의하고 통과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이 조합, 제가 뭐 여기가 공개된 장소고 이 강연 내용이 녹화가 되고 녹음이 되는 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서 이 현 조합장님을 뭐 명예훼손하거나 뭐 비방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제 법률 전문가로 객관적으로 봤을 때 물가상승 배제 특약이 있으면 조합장이 나중에 형사고발 당했을 때 고의성 입증하기가 되게 수월해집니다. 검찰에서. 왜? 조합장은 물가상승 배제 특약을 알고 공사비 증액을 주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가상승 배제 특약이 있는 사업장과 그렇지 않은 사업장에서 조합장이 형사고소 당했을 때 방어해야 될 부담이 더 커진다는 거죠. 제가 그 정도 선에서 말씀을 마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착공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게 공사비 증액을 했는데, 실제 뭐냐면 여기 조합원분들 중에 헷갈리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 우리가 뭐 도정법이 그렇고 민법이 그렇고 우리 형사법 판례가 그렇듯이 임시총회에서 증액을 결의해야 조합원들의 분담금 채무가 발생한다는 게 법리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오해하시는 게 임시총회 통과됐으니까 민사적으로 문제제기 못하고 형사적으로 고소 못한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임시총회에 통과돼서 승인이 났기 때문에 조합원은 실제 피해가 발생한 거고, 그 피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특별법 위반으로 형사고소도 할 수 있고 민사적으로 공사비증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시총회 통과됐다고 해서 면죄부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해되셨죠? 예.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들이 아마 아까 바닥재 소송을 하면 뭐 대략 감정비를 제가 알아봤는데요. 1,500채 87채 감정비 알아봤는데 대략적으로 한 1억 정도 나온다고 해요. 1억 정도 나오는데, 이걸 또 제가 조합원들 n분의 X에서 내라고 하면 이거 감정비 걷는다고 하다가 시간 다 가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보정에서 감정비는 전액 부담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속한 진행을 해서 어쩔 수 없어요. 제가 그렇게 해서 진행해서 빠르게 재판 진행을 해서 할 겁니다. 감정 비용에 대해서 보정에서 부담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일단은 저희들이 뭐 소송을 하게 때 제가 주의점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소송은 소송을 제기할 때 원고로 참여하지 않으면 나중에 원고로 참여를 못합니다. 소장 접수할 때 동시에 들어가야 되고, 예를 들어서 추가로 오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따로 소장을 접수한 다음에 앞에 진행된 사건을 재판부에다가 합쳐달라고, 이걸 전문용어로 병합이랍니다. 병합시켜달라 해서 묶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시작할 때 한 번에 다 몰아서 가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게 원고 당사자가 많으면 좋은 게 요즘에 이제 이 민사재판을 하는 판사님들이 보면 로스쿨 출신 판사들이 많아요. 지금 로스쿨이 벌써 13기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로스쿨 1기생, 2기생들은 벌써 판사 경력이 한 7년, 8년이 돼요. 아마 이 재판도 아마 로스쿨 1기생, 2기생 정도가 담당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요즘은 젊은 판사들은 어떤 게 좀 약하냐면 당사자가 많으면 재판을 되게 신중하게 합니다. 웬만한 입증기에 다 받아줍니다. 왜냐하면 원성 짓기 싫으니까. 이게 그 젊은 판사들의 특징이라서 가급적이면 뭐 이거 진행하는데 개별적으로 소송 비용이 부담이 없으니까 이게 일종의 이것도 사법적 정의를 실현하는 거잖아요. 그 정의 실현을 참여한다는 마음으로 또 연제동 대표님 필요해서 대표분들이 뭐 불철주야 노력하시는데 힘을 좀 실어준다, 이런 측면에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고 아마 질의응답 간단히 받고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